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제이씨현 시스템이 지금 오늘 두 번의 수급이 들어왔는데, 자, 지금 폭등 전야로 지금 만들어갈 때 보통 이렇게 가거든요. 한번 올려주고 의도적으로 내려주고, 자, 그 다음에 다시 이 자리까지 왔다가 여기서 물린 매물 소화 한번 해주고, 자, 그러면서 돌파했다가 신고가 매물 소화해주면서 흐름 타고 이 위로 지금 넘어가는 단계예요. 자, 여기 매물을 오늘 시간 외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소화해 주면서 내일 아침에 갭을 띄운다면, 왜 제가 이런 말씀 드리냐면 지금 3시 12분이에요. 자, 근데 앞으로 8분 남았거든. 3분 봉이 3개 정도가 더 설 거야. 근데 이제 오늘 여기를 가주면 더 좋고, 오늘 여기를 가주면 위아래로 뭐 시간으로 움직이는 게 아래로 가도 좋은 거고 위로 가도 좋은 거예요. 근데 여기서 마감하면 약간 위로 갔다가 떨구는 게 좋죠. 예를 들면 시간외 5% 뭐 상승이 나왔다가 뭐 막판에 뭐 0%나 1%로 마감하는, 그렇게 해가지고 초장에 약간 시간외로 띄운 다음에 매물을 좀 받아주는 그런 모양새가 좀 나올 것이거든요. <clears throat> 자, 제가 지금 두 가지 좀 뉴스를 보여드릴 텐데, 자, 지금 제가 좀 제이씨현 시스템을 지금 바로 제가 알고 있는 거라서 뉴스를 지금 이제 지금 두 가지를 딱 보여드릴 건데, 여기 일단 하나 보세요. 이런 게 있고, 이 지금 이제 이 지금 나온 뉴스가 지금 나왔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지금 찾고 있어. 제이씨현 시현 시스템. 지금 이게 뉴스가 실시간으로 좀 나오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지금 이제 내 핸드폰으로만, 제가 핸드폰으로 뉴스 알람을 맞춰놔가지고, 자, 이런 소식이 일단 하나 있고, 자, 지금 일단 보면서 좀 진행을 할게요. 미국 정부에서 지금 이제 드론 수입 제한이 나왔어요. 자, 이제 30분 전에 나온 기사 이게. 여러분들 이런 기사가 지금 나왔는데, 지금 중국 드론 수입 제한이 심화돼서 한국 제품 수출 규모가 260% 급증하고 있다고 이런 소식이 나왔어요. 자, 지금 중국산 드론에 대한 미국의 제재 때문에 중국산 기업이 이게 수출이 막히면서 우리나라 드론 제조 기업들의 수출액이 3배나 지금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다 그러죠. 자, 그래가지고 이제 쭉 이제 보시면 우리나라 한국 뭐 이래요. 자, 이런 게 일단 중요한 거고, 지금 제이씨현 시스템의 드론이 지금 이제 이런 소식도 있어.
여기 지금 나왔던 소식인데 지금 이거 보세요. 자꾸 지금 막 여러분들한테 보기 좋게 찾아서 올려드려야 되는데 저도 막 찍다가 올려드려서, 지금 이제 JCN 시스템이 강세다. 여기 보시면 이제 이 MOU를 체결했대요. 이 조합에서. 자, JCN 시스템은 주요 사업 분야로 드론을 사업부를 두고 있다. 드론 소프트웨어 연구소를 운영하고 있어요. 이렇게 돼가지고 이 JCN 시스템의 드론, 이 원래 옛날부터 지금 조금 전에 보여드린 것도 그거잖아. 지금 GPU 사재기 우려. GPU를 국내에 이제 90%를 유통하는 그런 기업이 사실은 이제 JCN이거든요. 엔비디아 국내 파트너기도 해요. 자, 그렇다 보니까 지금 이 기업이 뭐 언제든지 부각받아서 날아가는 것도 일이 아닌데 실제로 추가적인 상승이 충분히 기대가 되는 거야. 지금 여기 지금 뚫고 올라가 버리면 지금 이게 대시세로 결국은 가는 위치예요. 지금 이게 지금 제 생각에는 이제 JCN 시스템은 10,000원을 뚫고 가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도 저점 매수 구간이에요. 크게 보면, 자, 여기 지금 있죠. 7,000원 아래는 다 저점 매수 구간입니다. 지금도 여러분들 지금 이제 오르든 말든 신경 사실 안 쓰고 이거 지금 사실 사야 되거든요. 지금 드론, 결국은 드론 수출량이 이렇게 늘어나면 실적도 당연히 늘어나겠지. 그리고 지금 분위기가 중국에 있는, 자, 지금 여러분들 보시면 조선업 있죠. 조선업도 왜 그래? 왜 지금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야? 중국 거 안 쓰려고. 중국이 배 만들어서 지금 군함, 실력이 너무 좋다 보니까 미국이 해군력이 떨어진다 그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우리 조선이 수혜를 받는 거고, 중국 드론 안 쓴대. 근데 실제적으로 이 소프트웨어, 옛날 저 화웨이 때도 그렇지만 인터넷이든 소프트웨어든 이런 저 기술력이 중국이 정말 어마무시합니다. 왜냐하면 원래 동양인이 머리가 좋아요. 그래가지고 저 중국의 개발자들이나 이런 소프트웨어 만지는 엔지니어들이 실력이 정말 높단 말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우리가 지금 결국은 한국에서 대체품을 찾겠다 하는 거고, 그런 대체가 되는 기업들은 수혜를 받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이 종목이 이제, 장이 지금 16분이네. 16분입니다. 앞으로 4분 뒤면 마감을 하는데 요즘 지켜볼게요. 이거 뚫고, 여기를 결국 뚫으면 무슨 그림이 나오냐면 결국 이런 그림이 나와. 10분봉을 한번 보시면 이런 그림이 나오거든. 자, 여기서 강제적으로 무너뜨린 자리예요. 강제적으로 무너뜨렸다가 여기서 한번 매물 소화하려면 어디까지 되나 한번 봐준 거야. 자, 그리고 여기서 한번 봐준 거야. 이렇게 지금 올라왔기 때문에 이게 여기서 이걸 뚫으면 여기를 돌파해서 여기까지 가버려요. 7,500원.
이게 금방 나올 수 있어요. 지금 뉴스가 지금 이미 나왔기 때문에 지금 그리고 드론 종목들이 지금 다 눌려 있어. 이 제이씨현 시스템뿐만 아니라 지금 다 눌려 있어요. 예를 들면 이거 실제로 미국에다가 드론 지금 팔아내고 있는 회사가 에이럭스죠. 이런 것들도 지금 꼬리 달고 저점을 갱신하면서, 자 보세요. 저점이 갱신된 거야. 자, 그렇죠. 여기가 갱신된 거 아니에요? 이렇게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는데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거는 이때 와봐야 아는 거야. 왜냐하면 이게 갭이 뜨면서 급등이 나온 자리이기 때문에 <laughs> 여기까지 다시 빠질 수 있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제가 이제 천천히 봉이 이렇게 길고 갭이 나오면 당연히 여기까지 떨어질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굉장히 촘촘히 움직이는 게 있어요. 하루 종일 움직이지도 않고, 예를 들면 두산 에너빌리티가 그래. 이런 것들이 하루 종일 움직이지도 않고 장대 양봉이 하나도 없어. 그냥 예를 들면 갭 띄워놓고 그냥 하루 종일 받아. 또 갭 띄워놓고 하루 종일 받아. 그리고 그냥 밑에서 시작해갖고 갭 하락 띄워놓고 밑에서 딱 올리면서 마감해. 이런 식으로 해서 갭 계속 이런 게 세요. 실제적으로. 이게 아직 장대 양봉이 이건 안 나왔잖아. 장대 양봉을 볼 때까지 주식을 가지고 가는 거예요. 긴 게 하나도 없잖아요, 봉이. 봉이 길어야 된다니까. 자, 제이씨현 시스템 지금 보시면 봉이 긴 게 나왔어. 그러면은 그리고 항상 그래. 짧은 봉이 나오면, 이렇게 짧은 봉이 나오면 결국은 이 양봉이 서요. 그리고 여기서도 밑에 지금 저점이 되면 양봉이 서고, 근데 양봉이 서면 다시 조정이 나와. 근데 이게 양봉을 다 소화하는 구간까지도 이렇게 가요. 이게 큰 그림이야, 실제적으로. 지금 막판 3분 남겨놓고 지금 이제 정말 뛸 준비를 하면서, 이게 왜 오늘은 이게 좋아요. 오늘 같은 경우에 만약에 보통 우리가 종가의 가격이 올라가서 마감하면 좋다는 얘기를 하죠. 이게 왜 그러냐면 이 종가가 올라가서 마감을 했을 때는 내일 시작가가 높아요. 내일 시작가가 높으면 결국 내일 올릴 수 있는, 내일 예를 들어서 30%를 보내려고 세력이 마음을 먹어놨어. 그렇게 될 경우에는 오늘 종가가 조금이라도 더 올라가야 이 친구들이 실제적으로 내일 큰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수익을 그만큼 30%씩 봤을 때 예를 들면 이래. 6,300원에서 30%를 내놔. 지금 예를 들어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6,600원이죠. 이게 지금 계산기 잠깐 보여드리면 이게 계산기. 이게 계산을 좀 할 수 있어야 돼. 장이 마감했어요. 자, 이 계산기를 보시면 6,300원에 곱하기 1.3하면 8,190원이 돼요. 근데 6,600원에 곱하기 1.4면 8,500원이 돼. 아까 뭐였죠? 8,600원이죠. 그러면 6,300 8,000, 이게 벌써 300원 차이인데 내일은 600원 차이로 바뀌어요. 그러니까 내일 같은 경우에 이제 확실히 올리려고 한다면 오늘 주가를 좀 올려주는 게 좋죠, 사실. 그래야 내일 시작가를 뭐 예를 들어 여기 7,000원 시작해갖고 뛰어버려도 되잖아. 지금 이게 여러분들 JCN 시스템은 GPU 국내 유통사이면서 엔비디아 유통사 이거 하나만으로도 사실 재료가 좀 약하다고 볼 수는 없는데, 지금 JCN 시스템이나 또 라이다 국내 유일 SOS랩 이런 것들도 지금 바닥에서 지금 다시 올라오고 있어서 이런 드론 관련주, 이런 자율주행 관련주, 드론, 이것도 드론도 결국은 자율주행이에요. 자율주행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하드웨어가 날아다니는 것일 뿐이야. 결국은 이 라이다 같은 이런 기업들이 굉장히 좋죠, 흐름이. 자, 지금 이 JCN 시스템이 여러분들 제가 볼 때는 정말 좋은 흐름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많이 올라왔다고요? 아니야. 이게 다 지금 여기 보면 이게 매집이에요. 이거는 상승을 내기 위해서 바닥에서 한번 움직였을 뿐이야. 다 비슷한 구간에 있잖아. 여기 거래량이 없는 거고 여긴 자전거리 돌린 거야, 다. 그러면서 이 가격에서 다시 내려주잖아. 크게 봐야죠. 주식 크게 봐야 돼. 자, 이런 흐름이에요. 주가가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급등에 너무 신경 쓰면 안 되고 이게 지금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 거예요. 이러다가 터진다니까? 폭등이 나와요. 이 구간을, 이 7,000원 구간 뚫으면서 이게 폭등이 나올 텐데, 제가 지난번에 이제 시간 외로 JCN 시스템 시간의 상한가를 한번 간 적이 있는데, 그때 제가 딱 느끼기로는 이거 세력이 정말 막 순간적으로 300만 주를 그냥 걸어버리는 거야. 300만 주를 걸 정도면 얼마야, 여러분들? 6,500원에 300만 주. 지금 195억을 시간외로 넣는다, 순간적으로. 물론 이게 여러분들이 이제 느끼기에는, 아, 어느 정도 물량이 들어왔으니까 개인 매물이 쌓여서 그러겠지, 그런 게 아니었어요. 그냥 300만 주로 말아버릴까 말까 이 친구가 완전히 그냥 생각을 하고 있었어. 그냥 말아버리면서 지금 올려버릴까 생각하고 있다가 지금 분위기가 이제 드론 쪽에서 살짝 넘어가다 보니 지금 사실 저 분위기가 약간 소강 상태가 됐죠. 다른 것들도 지금 분위기가 넘어가면 세력들도 그때 안 움직여. 정말 한 타이밍을 잡아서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다른 것들이 안 갈 때 움직여줘야 돼요. 예를 들면 이래. 고영이 막 올라가. 고영이 올라가면 이렇게 쭉 수급이 들어오잖아요. 수급이 들어오면서 이렇게 수급 들어올 때 큐렉소 이런 거 같이 움직여주는 거야.
이게 결국은 전진건설 로봇 이런 것도 아침에 수급이 쫙 움직였잖아. 그럼 이렇게 될 때 HD 현대 건설기계 이것도 같이 움직였잖아. 그러니까 결국은 이 흐름을 잡을 때 세력들이 다 보고 있다가 이게 아침에 재건이 막 그러더니 결국은 또 한화오션 이런 조선주도, HD 현대중공업 이런 것들도 아침에서 오후까지 이어지면서 수급 흐름을 받았죠. 근데 이제 이 수급 흐름이 딱 꺾이면서 그 다음에 이제 오후 장세 넘어가면서 고영이 바뀌기 시작했어요. 12시 이후에. 그러면서 큐렉소가 또 12시 이후에 아마 1시, 뭐 1시에서 이제 막 올라가기 시작했죠. 이 흐름이 막 바뀌고 바뀌고 바뀌면서 저 세력들이 이 개인 그 흐름이 딱 바뀔 때 세력들은 딱 정지해. 더 올리거나 받는 게 아니라 어디까지 개인 매물 쏟아지는지를 이렇게 보는 거예요. 올려놨어. 그러면 어디까지 쏟아지는지를 봐야지. 그러면서 저점이 높아지는 이런 상황을 만드는 거예요, 점점. 그 대신 이 저점을 깨주면 이게 내일 문제가 되는 거야. 제 저점을 깨주면 그러니까 급등이 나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게 그래. 저점을 깨줬을 때 왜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느냐. 대원전선 같은 경우 그러잖아. 다 깼어, 급등. 이 자리를 다 깨고 내려갔어요. 다 깨고 내려갔어. 그러니까 빠르게 이 종목을 다시 그 가격대를 찾기 위해서 바로 올려준 거야. 그럼 정말로 갈 때, 정말로 주가가 한 번에 분위기를 받아서 갈 때 종가가 높은 놈들이 제일 좋은 거예요. 그래야지 더 큰 수익이 나지. 링크제니시스 이런 것도 봐봐. 자, 링크제니시스도 결국 이 종가가 여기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 상한가 냈어. 또 이렇게 가면 개미들이 엄청 꼬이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매물 소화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점을 쭉 만들어. 여기서 지금 이렇게 만들었죠. 그 다음 이렇게 단계적으로 만드는 거야. 지금 개인들이 여기서 매매해갖고 뭐 수익 보겠어요? 다 여기서 물리고 여기서 물리고 여기서 물리지? 그래놓고 종가는 여기까지 만들어놓고 긴봉 하나 없이 여기까지 간 다음에 긴봉 하나 만들어버리잖아. 그 다음 매물 받아버리면서 5일선 기다리잖아요. 이렇게 간다고 주가가. JCN 시스템이 제가 오늘 좀 찍어드리는 이유는 이게 지금 갈 자리에서 이게 사실 제대로 보내려고 여기서 5일선을 지지를 해주면서 사실 여기 이 자리까지 안 오면 되는데, 그러니까 오늘 급등이 명확하게 보면 추가적인 급등을 위해서 지금 이 친구들이 노력하는 모습이 제 눈에는 걸렸다는 거예요. 자, 이 JCN 시스템 이런 종목들 좀 SY 스틸텍 이런 거 보세요. 결국은 한번 큰 거를 쏘기 위해서 이 자리들을 지금 지켜주고 있어. 그러니까 쏠 수밖에 없다고. 이 SY 스틸텍도 자리를 지켜줘야 쏘죠. 전진건설 로봇도 많이 오늘 빠졌지만 자리를 지켜줬기 때문에 쏜 거고, 여기도 자리를 지켜줬기 때문에 쏜 거예요.
그래서 자리를 지켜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야. 지금 그렇다 보니까 사실 여기서 자리를 지켜주고 여기서 흐름을 만들어 나가야 되는데 분위기가 넘어갔잖아. 뭐 양자 컴퓨터 뭐 이런 걸로도 넘어가고 지금 반도체로 넘어가고 2차전지 쪽도 한번 넘어갔다가 <clears throat> 조선업도 넘어갔다가 막 우후죽순 하다 보니까 이 친구들이 지금 여기 아 조금 더 매물 받자 그리고 여기 했다가 한번 올리면 되지 이렇게 올리는 거라. 그래서 밑에 갔을 때 바로 올라오는 주식이 세력이 움직이고 있는 주식이야. 한화오션 봐봐. 이 종목이 약간 그래요. 여기까지 가도 바로 올려버리잖아. 근데 이거 한화오션도 그러면서 여기서부터 흐름을 잡아낸다고. 아, 여기서 이제 가는데 갑자기 급등이 나와. 근데 이렇게 만들어주면 거의 상한가가 나왔지, 이제. 이렇게 만들어주면 매물이 끼일 수밖에 없다고, 이 위에서. 아, 가겠구나, 그러고 정리 한번 해주잖아, 쌍바닥으로. 그리고 저점 올려주잖아. 그러면서 여기 매물 소화하면서 삼각수를 만들면서 이것도 급하게 진행된 거야. 급해 보이잖아. 이게 굉장히 오랜 기간에 지속해서 만들어내야 될 흐름인데도 불구하고 이거 하니까 급하니까 급한 게 딱 드러난 게 이제 차트가 형성이 되잖아요. 자, 그렇듯이 지금 JCN 시스템도 이게 지금 결국 JCN 시스템이나 뭐 대원전선처럼 오늘 확 올라온 것들 있죠. 이런 거 자리를 지켜주려고 노력하는 거야, 세력이. 그러니까 이제 JC현 시스템 이런 거 좀 눈여겨보세요. 이거 지금 제가 6,600원 정도인데 지금 뭐 현재가 6,600원 만원 갑니다. 뭐 그럴 수도 있고, 이게 지금 만약에 지금 시세가 정말 나온다면 이 JCN 시스템이 정말 큰 시세가 2017년도에 나왔을 때 이거 비트코인으로 갔어요. 이거 갔을 때 정확하게 비트코인 재료 받아가지고 갔거든요. 그런 다음에 사실은 이게 끝이었지, 이때 당시에는. 여기서부터 매집 시작하고 큰 매집 들어갔다가 터트렸지. 그러니까 1차, 2차, 3차 상승이 보통 있는 거예요. 바닥 매집 시작하고 주가를 서서히 올려놓은 다음에 2차 상승해. 그 다음에 주가를 이만큼 올려놔야 돼. 그 다음에 쏘는 거야. 자, 지금 이렇게 3차, 그러니까 맨날 우리가 엘리어트 3파동이라 그러는데 에코프로도 똑같아요. 에코프로 한 주봉 한번 보시면 옛날에 이제 여러분 이렇게 볼게요. 이게 지금 이게 3차 상승이었잖아. 근데 이게 결국은 이게 너무 크게 나와서 여러분들이 지금 못 보시는 부분이 있는데 이게 사실 큰 흐름으로 진행된 거예요. 자, 여기 봐봐. 여기 보시면 이게 1차 상승이었어. 여기서부터 이제 이 대량 거래량 보세요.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매집이 들어갔었고, 실제로 2차 상승이 이렇게 난 다음에 조정 다 받았다가 그 다음에 3차 상승이 나오면서 이렇게 크게 갔다고. 그러니까 3차 상승까지 이렇게 진행이 돼요, 보통. 그러니까 한미반도체도 마찬가지야. 지금 이거 2021년도에 나온 게 고작 첫 상승이었어요. 이게 1차 상승이고 이게 2차 상승이고 여기서 바닥 잡고 또 3차 상승 나오면 이거 에코프로처럼 갈 종목이야, 한미반도체가.
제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많은 걸 얻어갈 수 있어요. 자, 우리 제이씨현시스템 주주 여러분들, 이거 생각보다 바로 흐름이 나올 것 같아서 이렇게 좀 찍어드렸습니다. 주봉도 너무 좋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뚫고 이제 올라가는 경우가 딱 나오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흐름이 나타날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 공부방 있죠, 여러분들. 우리 공부방 들어와가지고 제가 이렇게 해서 차트랑 여러 가지 좀 교육도 시켜드리고 실시간으로 이렇게 좀 드론 이거 올려드렸죠. 이것도. 그러니까 이렇게 올려드리고 하니까 들어와 오셔가지고 여러분들 여기 공부방 전화하시면 됩니다. 들어오셔가지고 요거 좀 참고하시면서 매매에 도움을 받으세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지을게요. 여러분들 안녕.